자꾸 넘어질 뻔하거나 그런가요? 그래서 뭐니 뭐니 해도 뭐 파킨슨 병에서는 그래서 강의를 하러 왔습니다. 네. 네, 제가 9월 달에는 뵌 것 같고요. 네, 좀 어떠셨어요, 그동안? 자꾸 넘어질 뻔하거나 그런가요?
그런 건 아직도 조금 있어요.
신발 좀 꺾어 신으시면 많이 좋아지셨어요, 완전.
네.
여기서 또 많이 좋아지셨고.
네, 많이 좋아지셨네요. 아주 좋아요. 근데 이제 예전에는 그런 얘기 있었거든요. 뭐 고스톱 쳐라, 이 머리를 자꾸 써야 치매가 안 온다 이런 얘기 했는데 요새는요, 뭐 고스톱 치거나 이렇게 머리 사용하는 것보다도 육체적인 운동을 하라고 그래요. 실제로 운동을 하면 뇌에 피가 잘 돌거든요. 그럼 그런 혈액순환이 잘 되면서 점점 점점 치매가 진행되는 거를 예방해요.
근데 숨 차요. 활짝만 차요.
네.
호흡기 때문에.
아, 호흡기 때문에.
아, 그래서 뭘 하고 싶어도 마음대로 못해요.
근데 어쨌든 간에 운동은 하셔야 돼요. 뭐니 뭐니 해도 뭐 파킨슨 병에서는 넘어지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.
네, 네,
약 먹는 시간대가 중요하거든요. 그래서 간격을 길지 않게 해야 중간에 약효가 떨어질 일이 안 생기고.
네, 네, 예, 예.
일단은 이대로 할게요. 예.
운동을 좀 열심히 하죠.
예. 네, 어떤 운동 하세요?
아이, 그냥,
걷기 운동하고
네, 어디를 걸으세요?
그냥 마당.
주차장이 넓어요.
어,
그래서 그 10바퀴씩.
네. 그래서 일단은 열심히 노력하고 계시니까 이렇게 유지가 그래도 잘 되는 거고.
약제 변경도 하고 이후에 걸음걸이가 악화되고 그리고도 괜찮아지셨고 이런 얘기하다가 교수님 제가 본 환자가 아니라서.
김성근 님이요? 아, 네네.
아, 네. 이거 히스토리 지금 보면서 <laughs> 하고 있는 거죠. 네. 사실 우리 지금 이 환자를 본 분이 카메라를 담당하고 계셔서, 네. 외래 진료를 마지막으로 보시고, 그때 약을 조절한 후에 좀 나아졌나요? 우리 카메라 감독님?
아, 네.
나아졌나요? 네. 기능도 떨어지고 뭐 소변 장애 이런 얘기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게 있다면 어떤 질환을 우리가 신경과에서 생각을 하나요?
파킨슨이나 파킨슨 관련 또 비슷한 질환들 또는 NPH 이런 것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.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예.
일단 증상이 좀 어떤가에 따라서 저희가 약 조절을 할 거거든요. 걷는 게 나빠지는 그런 증상이 초기부터 나타나면 그러면 이제 파킨슨 증후군일 가능성이 있고, 또 그래서 보면 우리 환자분 걷는 거 특징이 보폭이 좀 좁으면서 한쪽으로 이렇게 쭉 치우쳐지면서 걷는 게 있죠. 네.
그러니까 망각, 환상 그거를 현실하고 이제 못하고 그다음에 두 번째 제일 겁나는 게 자꾸 집에서 나가려고 그래요.
네. 네. 네?
그래서 집에서 나가시려고 그래요. 어디 가시냐 그러면은 집에 가야 된다.
아, 음,
여기가 집에. 그래서 뉴스나 이런 데 보면 길거리 돌아다니는 할머니들 보면 어디 가세요? 그러면 집에 간다고 막 이렇게 집 나가시는 게 솔직히 이제 저는 그게 엄청 걱정되는 거예요.
네.
집 나가실까 봐.
네.
뭐가 보이나요? 자꾸? 없는데 뭐가 자꾸 보이고 죽은 사람이 보이고 그런 거예요? 아니면 내 생각이 그런 거예요?
생각이 그런 거지 그런 사람
더 끈, 더
뭐 이렇게 보이고 그러진 않아요?
예, 예.
눈에? 보이진 않아요?
삼촌 얘기할 때 삼촌 뭐 예를 들어 부르거나 뭐 누나라고 부르거나 그러는 건 아니야?
그런 건 아니야. 그런 건 어쩌다가 저기 죽은 사람이 보이고.
보이는 경우도 있어요?
응.
삼촌이나 삼촌이나 그렇게?
네, 알겠습니다. 일단은 그런 환시도 이 파킨슨 증후군과 관련이 있거든요.
음.
그래서 그런 것도 덜 보이고 좀 그런 착각도 덜 들고 하게 약을 같이 쓸 테니까요. 너무 염려 마시고. 사실 제가 그 파킨슨병 환자분들 가족의 마음을 좀 잘 알고 있습니다. 저희 할아버지께서도 파킨슨병이셨거든요. 그래서 파킨슨병 환자분들 한 분 한 분을 제가 진료를 할 때마다 좀 신경을 쓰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그 가족분들이 겪는 것들이 많기 때문에, 그다음에 환자분들이 겪는 증상에 대해서 잘 알기 때문에. 저는 지금 그 의대생들 강의하러 의학관으로 가겠습니다. 네. 자, 그래서 강의를 하러 왔습니다. 네. 이주연 학생 나오세요. 이주현? 이주현 학생? 없는 것 같다. 아, 화면만 있군요. 혹시 이제 의사가 아직 그래도 아닌 입장에서 바라보는 신경과는 어떤 과인 것 같나요?
이렇게 처음에 배울 때는 뭔가 치매 치료는 이렇게, 뭐 파킨슨병 치료는 이렇게 이렇게 딱딱 떨어지게 배웠는데, 실제로 제가 뭐 외래를 보면서 이런 환자 병동의 환자분들을 보면서 느꼈을 때는 그렇게 딱딱 떨어지면 정말 좋겠지만 이게 여러 가지 질환이 정말 동시다발적으로 나타나는 분들도 많고, 또 실제로 뭐 약물을 계속 꾸준히 복용을 해야 하는데 좀 그러한 상황에 처하지 못한 분들도 많고, 여러 상황을 고려해야 될 게 많다는 것을 알았어요. 그래서.
그래서 방금 한 피험자분 거 한번 볼까요?
네. 보시면 교수님은 이제 신경과 교수님이고 저는 이제 약대생이지만 약간 누나 같은 느낌이 좀 많이 듭니다. <laughs> 맛있는 것도 많이 사주시고. <laughs>
올리버 색스라는 아주 유명한 영국의 신경과 의사분이 계신데요. 그분이 쓰신 내용 중에 특히 제 마음에 많이 와닿는 것은 환자들이 하는 이야기를 잘 들어봐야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환자분들이 하는 이야기를 잘 들으면 거기에서 진단에 <clears throat> 아주 중요한 단서가 되는 내용을 발견할 수가 있어서 저도 환자의 이야기를 잘 듣고 그 진료를 하는 의사가 돼야겠다고 생각합니다.